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RTX 오천구십은 이전 세대 플래그십 RTX 사천구십보다 이십이 퍼센트 더 큰 크기인 칠백사십사 밀리미터로 알려진 더 큰 지비이공이 칩을 사용합니다. 앳 메가사이즈 지피유에 따르면 지비이공이 지피유의 크기는 칠백사십사 제곱밀리미터이고 전체 패키지 크기는 삼천오백이십팔 제곱밀리미터입니다. 그러나 패키지 크기에는 칩 자체는 물론 커패시터, 저항기 및 기타 구조적 구성 요소가 포함되므로 덜 중요합니다. 즉, 유출이 사실이라면 RTX 오천구십은 RTX 사천구십의 에이디백이 지피유에 비해 칩 크기가 이십이 퍼센트 훨씬 더 커질 것입니다. 따라서 엔비디아와 최종 소비자 모두에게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이 크기가 더 크다고 해서 칩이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하거나 더 뜨거워지는 것은 아니지만 일 세대 RTX 이십 시리즈 스몰 카드에 출시된 칠백오십사 밀리미터 튜링 티유 백이 지피유보다 여전히 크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RTX 오천구십은 엄청난 칩 크기로 인해 엔비디아의 높은 제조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러한 비용은 최종 소비자에게 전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외신 역시 팔십과 구십 그래픽카드의 가격 차이가 상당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스타워즈 아웃로는 스팀에 출시되었으며 유비소프트는 게임에 대한 높은 기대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은 여전히 플레이어를 유치하지 못했습니다. 스타워즈 아웃로의 스팀 온라인 최고 접속자 수는 팔백 명에 불과합니다. 이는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보다 훨씬 낮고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보다도 훨씬 낮습니다. 스타워즈 아웃로는 현재 스팀에서 전체 평점이 대체로 긍정적이며 사용자 리뷰 팔십칠 개 중 칠십일 퍼센트가 긍정적입니다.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플레이어들은 게임의 분위기와 그래픽이 훌륭하다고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평가를 내린 플레이어들은 게임 최적화에 문제가 있고 버그가 많고 게임 플레이가 지루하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유비소프트의 알피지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가 스팀에 출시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은 데누보 암호화 기술을 사용할 예정이며 파크라이 육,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등 유비소프트의 최근 게임 대부분이 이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에서는 플레이어가 스팀 계정을 유비소프트 커넥트 계정에 연결해야 합니다. 앞서 데누보 암호화가 피씨 게임 성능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지적이 나온 적도 있지만 데누보는 이 기술이 게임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뿐더러 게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도 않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데누보가 얼마나 좋은지 알지 못합니다. 스팀 계정을 다른 플랫폼에 연결하도록 요구하는 관행도 플레이어에게 불쾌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헬다이버즈는 이전에 스팀 계정을 피에스엔 계정에 연결하도록 요구했다는 이유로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유비소프트는 여전히 이러한 상황을 무시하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누가 유비소프트에 그런 용기를 주었는지 모르겠어요.
수많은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소니는 소울류 게임 스튜디오 프롬소프트웨어 모회사인 카도카와를 인수할 수도 있습니다. 카도카와는 소니로부터 회사 인수 의향서를 확인했습니다. 마이크 이바라 전 블리자드 회장이 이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 이것은 지난 십오 년 동안 비디오 게임 분야에서 두 번째로 큰 인수일 수 있으며 심지어 게임 역사상 두 번째로 큰 인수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인크래프트를 단지 이십오억 달러에 인수한 것입니다. 그는 프롬소프트웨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칭찬했습니다. 프롬소프트웨어는 믿을 수 없습니다. 더 빠른 속도로 triple A급 게임을 출시하는 것입니다. 실적은 환상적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규모가 더 커질 가능성이 높은 유일한 인수는 밸브나 닌텐도입니다. 둘 중 어느 것도 일어날 가능성은 없습니다. 실제로 또 다른 매우 중요한 거래가 있는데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입니다. 그러나 이번 인수는 업계의 혼란을 의미하기도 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그 이후로 직원 이천오백 명을 해고했습니다. 소니의 현재 관행 중 일부를 보면 프롬소프트웨어 인수 후 미래에 대해 걱정하지 않기가 어렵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